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하는 두 번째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어쩌면 우리는 평생 인도를 받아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여겨집니다. 어려서는 부모님의 인도를 받고요. 청소년기에는 선생님의 인도를 받고요. 청장년 때에는 지혜로운 자의 인도를 받게 되어지고요. 또 노년의 때가 되어지면 자녀들의 인도를 받는 것이 우리의 인생살이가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 말은 혼자 힘으로는 살아갈 수 없는 것이 우리라라고 하는 거예요. 혼자서 살아갈 수 없는 인생이기에 가만히 생각해 보니 허망한 것 같고 덧없음을 맛보게 되어지면서 우리가 갖게 되어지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신앙심입니다. 교회를 다니게 되어지고 하나님을 믿게 되어지지요. 그래서 인도자 되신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책임져 주셔서 편안한 길, 복된 길, 안정된 길, 그 길로 인도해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면서 믿고 살아가게 되어지지요. 그런데 꼭 그러던가요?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아무리 믿음 생활 열심히 하고 교회 빠지지 않고 다녀도 어려움 당할 때도 있고요. 육신에 문제가 생길 때도 있고요. 눈물 쏙 뺄 만큼 어려울 때도 내 인생 가운데 있더라 그런 거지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늘 좋은 대로 인도하고 이끄신다는 말은 거짓인가? 말장난인가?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굳건히 믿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믿는 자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이끄시며 인도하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보면요, 이럴 수 있을까 싶은 생각의 사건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요. 고센 땅을 지나서 숙곳에다가 장막을 쳤다가 에담에다가 장막을 쳤다가 그리고 오늘 여기 보니까 믹돌 사이 비하히롯이란 곳에다가 장막을 치라라는 말씀으로 기록된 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이 경로는 우리를 참 당혹스럽게 합니다. 자, 왜냐하면 지금 숙곳에서 에담을 곳에다가 장막을 쳤어요. 에담이라는 곳이 어디냐면 그 시내 광야의 위 끝자락에 있는 지역 지명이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어디냐면 이미 애굽을 지나서 홍해라는 지역의 경계선을 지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선 거예요. 근데 여기 보니까 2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라는 말로 소개되어지고 있거든요. 애굽 땅을 벗어나서 이제는 자유로운 몸이 될 것 같은 상황인데 지금 에담이란 곳에서 돌이켜서 어디로 가냐면 애굽 땅으로 돌아가라고 말하는 거예요. 아니, 출애굽을 하려고 떠났는데 간신히 애굽 군대를 벗어나서 벗어난가 싶었는데 돌이켜서 애굽 땅으로 돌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것도 어디냐면 여기 보니까 바다와 믹돌 사이 비하히롯 그 앞이래요. 바알스본 맞은편 땅이래요. 그곳에 이르러서 장막을 치고 수경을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지명이 지금 현재 어디다라고 명확하게 볼 수는 없는 곳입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짐작할 때에 수경하기에는, 많은 사람들이 그곳에 모여서 장막을 치고 지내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곳이라고 하는 것으로 보게 되어집니다. 앞에는 바다가 있고요. 뒤쪽은 아마도 그 당시에 많은 절벽들이 이렇게 애둘러 있는 땅, 뭐 지금이야 해수욕하기 참 좋으시겠구나라고 하겠지만 몇십 명이 장막을 치고 있을 자리가 아니라요, 200에서 250만 명, 그러니까 서울 인구의 4분의 1 정도 되는 사람들이 모여서 장막을 치고 몇 날 며칠 지내야 되는 곳이에요. 바다가 있고요, 절벽이 있습니다. 입구를 봉쇄하면 옴짝달짝 못하는 콕 박혀있는, 전술적으로 전략적으로 전혀 탐탁지 않은, 마땅치 않은, 도망치는 신세로서는 여기는 전혀 가당치 않은 지형이에요. 입구만 턱하니 막아버리면 어디로 내뺄 수도 없는 그런 곳. 그곳이 지금 어디냐면 믹돌과 바다 사이 비하히롯이라는 곳이에요.
믹돌이 어디냐면 애굽의 맨 마지막 망대가 있는 곳, 거기가 믹돌이거든요. 그게 애굽의 마지막 땅인 거예요. 근데 그곳에서 일부러라도 그곳을 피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곳에 들어가서 장막을 치고 떡하니 앉아있는 꼴이 되어져 버린 거예요. 그뿐인가요? 여기 4절에 보니까 내가, 즉 하나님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 즉 바로가 너희들을 뒤따라가게 하겠다라고 말씀해요. 바로의 마음과 생각을 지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싹 생각을 못하게 하면 더 좋을 텐데 웬걸 하나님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해서 더 고집불통이거나 오히려 그들 마음을 혼란스럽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쫓아가 다시 붙잡아 노예로 삼아야지라는 마음이 치솟도록 했다라는 말이지요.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내 편인 줄 알았는데 나를 배신하고 뒤통수 친 하나님, 이란 생각이 들 만한 내용인 거지요. 이 두 가지를 가만히 보니 이게 하나님의 인도하심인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지형적으로 보아도 그렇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 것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셔서 가장 좋은 땅, 가장 좋은 곳, 가장 안전한 땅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인가? 라고 하는 의구심이 드는 거예요. 알다시피 지금 무엇이 인도하지요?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그들을 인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해 주셔서 이끄는 대로 쫓아오기만 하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당도할 것이라는 놀라운 믿음으로 쫓아가고 있는 그들에게 이 얼토당토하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을 만들어 놓고 있는 거예요. 여기 기가 막힌 말이 또 하나 있지요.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될 거다 라는 이 놀라운 예언의 말이 맞아 떨어지게 만든 상황이 되어져 버린 거예요. 아니 도대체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을 하나님께서 만드셨을까라고 되묻게 되어집니다.
이런 상황이니 당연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할 수밖에 없겠지요. 이게 뭐라고 원망하냐면요, 10절 이후에 보니까 우리를 억지로 불러내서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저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끌고 나와 이곳에 묻어 죽일 셈이냐, 내버려둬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다 라고 원망과 원성을 드러냅니다. 누가 이 원망과 원성을 잘못됐다 하겠습니까? 하나님 이럴 수 있습니까? 하나님 따라서 구름 기둥 따라서 불 기둥 따라서 쫓아가고 있는데 어떻게 우리를 이렇게 궁지로 몰아넣을 수 있습니까? 당연히 할 수 있는 원성과 원망이리라고 봅니다. 무슨 잘못이 있을까요? 하나님만 믿고 따라왔는데, 하나님만 섬기며 쫓아왔는데 내가 무슨 잘못이 있을까요? 결과가 이렇다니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우리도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면 푸른 초장, 쉴 만한 물가, 평탄한 곳, 안전한 곳으로 이끄시는 것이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당연한 의구심이지요. 하지만 이런 생각에 위험한 것이 무엇이냐면 내 삶의 주인이 내가 되어져 버리는 생각이에요. 내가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것은 가장 좋은 것, 가장 편한 것, 내가 봐도 인정할 만한 것, 그것으로 인도하셔야지 다른 것은 안 됩니다 라고 말하는 자기 생각, 자기 주장이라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의 구원자입니다라고 고백한 사람은, 즉 믿음의 사람은 나의 생각, 나의 주장, 나의 뜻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 생각, 하나님 주장, 하나님 뜻을 따라가는 사람이에요. 그게 누구예요? 바로 믿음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내 삶의 주인은 하나님입니다 라고 믿고 따라가는 사람이에요. 그렇게 믿고 고백하는 사람이에요. 이 고백에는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 있음을 믿고 따라가는 사람의 고백이라는 말이에요.
즉, 분명한 믿음의 고백을 한 사람에게는 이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 뜻하신 것이 있을 것이라고 아멘하는 사람이라는 이야기예요. 자, 그럼 오늘 말씀에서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상황으로 몰아넣은 이 사건이 도대체 무슨 계획이 있었을까? 무슨 뜻이 있었을까? 살펴보면 되겠지요. 하나는요, 여기 13절에 보면 이렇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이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확신시켜 줄 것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10가지 재앙을 통하여 그들을 이끌어내셨습니다만 아직도 이들에게는 하나님이 나의 구원자입니다. 나의 전부입니다 라고 하는 확신과 고백과 인도함을 드러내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와, 대단한 일이네. 기적 같은 일이네. 사람으로는 할 수 없지 라고 하는 말은 있을 수 있으나 그들의 마음속에 온전히 믿고 고백하며 따라가는 신앙적인 믿음의 고백은, 확신은 아직도 없었던 모양인 것 같아요. 그래서 분명 오늘 이 사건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 구원을 확신시켜 주고자 하시는 계획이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들의 눈앞에 엄청난 것을 보게 되어져요. 이제 우리 다 죽게 생겼다라고 말할 때에 앞서가던 하나님의 사자가 구름 기둥을 뒤로 옮기고 애굽 군대와 이스라엘 진 사이에 멈춰서더니 암흑같이 어두워지게 하고 저 애굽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 앞에 넘어오지 못하도록 그 모든 길을 막아 버렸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지팡이를 들어 가로막힌 홍해를 갈라 버리지요. 동풍이 불어 마른 땅이 되게 합니다. 이 엄청난 기적을 지금 눈앞에 보여주면서 자, 보아라, 하나님의 구원을 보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상황, 원망과 불평을 늘어놓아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심어주고 알려주고 고백하게 했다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 되심을 인정할 때까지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을 여기라고 다시 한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때때로 우리는 여러 가지 말씀으로 인하여서 고개는 끄덕이지만 마음으로 믿지 못하고 여전히 내 생각대로 살아갈 때가 많이 있지요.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아무개야, 내가 너를 사랑하고 네게 구원을 베풀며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도록 내가 너를 지켜보고 있단다. 다시 한번 잘 눈을 들어 바라봐. 여러 가지 일들을 보고 내가 구원자됨을 고백하고 나를 따라오려무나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구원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통하여 모든 것이 되어지는 것을 이끌어 살아가도록 하는 이 놀라운 일들을 고백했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는 여러 가지 환경과 어려움과 상황을 통하여 말씀하는 거예요. 아무개야, 내가 너를 통하여 구원하는 것을 바라보아라. 또 한 가지 하나님의 계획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것은 바로 이방 민족인 애굽 사람들을 통하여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 보게 되어집니다. 4절에 보니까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셔요. 18절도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바로와 그의 병거와 마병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을 때에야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사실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라는 이 말씀은 이미 앞에 10가지 재앙을 통하여 말씀하실 때에도 하시던 말씀이에요. 내가 이를 통하여 여호와인 줄 알리라. 사실 애굽에는 많은 신들이 존재했습니다. 그 신들에 대하여 엉뚱한 믿음을 갖고 있던 애굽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보아라, 신 중의 신, 왕 중의 왕, 그것이 누구인지 똑똑히 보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호와라는 말은요, 스스로 있는 자, 스스로 존재하는 자라고 하는 하나님의 속성을 아울러 말하고 있고요. 모든 것들을 통하여 전능하신 분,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이름으로 알려지고 있는 이름 야훼 여호와라고 하는 말이에요.
너희들이 섬기고 있는 것들이 아니라 진정한 왕 중의 왕, 신 중의 신 야훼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갈 것을 보여주고 알려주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또 하나의 하나님의 궤해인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무엇을 보시나요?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결국 다 뜻이 있었음을 보게 되어져요. 요셉에게 잦은 사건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건 사고를 통하여 넘어지지 아니하고 믿음을 굳게 지켰던 요셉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이어져 가겠고요. 하나님의 뜻을 거슬렀던 요나를 통하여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가 토해낸 곳을 통하여 하나님의 회개를 선포하도록 함으로 많은 사람들을 구원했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결국 이 많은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함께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가게 됐다라는 사실을 보게 되어져요. 저는 5살 때 뜻하지 않은 사고를 겪었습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는 사건이에요. 아버지는 얘는 틀렸어 라고 하는 말로 어쩌면 그렇게 끝났을지도 모를 인생이었습니다. 놀랍게도 그 5살 때의 경험은 저에게 오히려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게 되었고, 무엇을 할까 고민할 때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가도록 하는 길잡이가 되었던 것을 보고 얼마나 감사한지 알 수가 없어요. 어느 가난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학교에 갈 형편도 안 되었습니다. 어떻게 살아갈까 라고 고민 고민하다가 사진 기술을 배워서 사진관을 차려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배울 형편이 안 되니 책 하나를 사다가 그 책을 보고 열심히 배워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돈을 다 모아서 사진술이라는 책을 주문합니다. 그런데 주문받은 서점의 사람이 잘못 보아서 잘못 보내서 사진술이 아니라 발성법이라는 책을 보내요. 바꿔보니 엉뚱한 책인 거예요. 반송할 만한 돈도 없었고요. 그럴 방법도 잘 모르는 시골 소년이었습니다. 하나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뜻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책을 보고 열심히 배우고 공부하겠습니다. 이 소년은 사진술이 아니라 발성법 책을 보고 하루하루 열심히 애쓰고 노력했습니다. 후에 이 소년은 성악가로 대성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가 누구냐면 세계적인 성악가 찰스 맥카시라는 사람의 이야기예요. 영국 웨스트민스터 사원에 웨슬리 형제를 위한 기념비가 있는데요. 거기에 존 웨슬리의 유명한 세 마디가 새겨져 있습니다. 첫째는 뭐냐면 너무나 유명한 세계는 나의 교구다 라고 하는 말이고요. 두 번째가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일꾼이 땅에 묻히게 할 수 있으나 당신의 일은 계속됩니다 라고 하는 두 번째 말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무엇이었냐면 세상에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이었습니다. 그 말에 걸맞게 존 웨슬레는 마지막 숨을 거두면서 두 팔 번쩍 들고 이렇게 고백했다고 그래요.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다 라고 외쳤다고 그래요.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데 내가 왜 이런 일을 겪게 되지? 나와 동행하시고 내 모든 생을 책임져 주신다는데 왜 내가 이렇게 눈물 쏟는 일을 만나게 되어지지? 남들은 다 건강한데 왜 내 육신에는 이런 문제가 생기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말씀했지 않습니까? 내 인생 책임져 준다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나 그 말 믿고 하나님 따라왔는데 이게 무슨 꼴입니까? 몸은 아프고 일은 안 되고 문제는 생기고 도대체 이게 무슨 일입니까? 우리는 분명히 이러할 때에 오늘 말씀에서 보듯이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과 섭리가 있음을 기억하며 오히려 아멘하고 믿음으로 고백하며 그 뒤를 따라가는 것이 성도의 믿음인 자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약속의 땅에 이르기 전에 광야를 통과해야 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인도는 절대적인 은혜요 축복입니다. 그 광야 여정은 많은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기온 차이도 있었고요. 외부의 적들도 있었고요. 혹은 내부의 불평 불만도 있었습니다. 여러 위험에 처해 있을 그때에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보호하시고 임재하시고 인도했습니다. 또한 그렇게 따라오는 이들을 통하여 계획하시고 소망하시며 그 놀라운 뜻을 하나하나 이루어가신 사실을 우리는 보게 되어집니다. 지금 내 인생에 광야 같은 삶을 지나가고 있고 말도 안 되는 상황 속에서 놓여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소망하시는 것이 있음을 기억하며 믿고 따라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비록 내가 기대했던 것은 아니지만, 내가 바라고 소망했던 것은 아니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분명 뜻이 계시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이 있겠지. 설령 다르더라도 굳건히 믿고 따라가는 하나님의 인도함 받는 성도가 되어져야 됩니다. 그것이 승리의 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을 인도하십니다. 그 길이 어떠하든 어디이든 뒤를 따라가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어서 잘했다 칭찬받는 우리 모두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니 감사합니다. 말도 안 되는 상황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주님을 믿고 따라가며 영광 돌리는 승리하는 인생들 되어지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